어, 과자가 있구나. 아, 오늘 학원 가야 되는데. 학원 가서 이 과자 몰래 먹어볼까? 어? 어... 아, 그냥 학원 땡땡이 치고 싶은데. 아, 그래! 이 깜날 과자로 놀래켜보자. 타겟을 찾는다. 어딨어, 어딨어? 어?
목표를 포착했다.
왜? 갤럭시와 몰팽기니 보이고. 갤럭시야. 야, 이거 뺏어가지 마. 내가 아끼는 거야.
에이씨, 이건 내 거야. 무효치. 어.
몰카 성공.
못 맞췄지롱.
아이고, 진정하고 진정하고 진정하고.
아, 한 번 더 맞아보자.
아, 그냥 아, 그냥 우리 일단 가자.
어, 아.
몰카 성공.
못 맞췄지롱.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그 소리 들리지 않아?
오, 맞네?
오, 그러네. 왜 학원 가서 신기하다. 안녕, 잘 가렴. 아, 진짜 갤럭시 언제 오는 거야? 아까 학원 가방도 안 가지고. 아, 진짜 갤럭시 언제 와? 학원 시간 진짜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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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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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잼민이, 너희 왜 이렇게 늦었니? 아, 안 되겠다. 벌로 칼 들고 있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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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선생님.
죄송합니다.
어, 선생님.
손 내리지 마. 알겠어?
아, 자, 아, 잠깐 선생님.
빨리 올려!
네, 알겠습니다.
자, 자습 시간이다. 선생님 나가 있을 때까지 조용히 있도록 알겠나? 반란을 시작하. 반란을 시작하자! Let the rebellion begin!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선생님 컴퓨터가 있어요.
오, 어, 크래프트가 있다고? 야, 나인크래프트! 야, 나인크래프트 게임이야, 이거. 어? 한번 클릭해. 오! 어? This means your P C ran into a problem and needs to... 야, 어? 초기화해야 돼. 안 돼! 야, 우리 망했다. 망했다!
여보, 펭귄이야! 우리를 살려주러 왔어! 아니, 나도 잡혀왔는데? 몰펭귄, 너 왜 이렇게 늦었니?
뭐야?
너 뭐 한 거 아니니?
아, 빨리 소리야!
어, 뭐해? 어, 됐다. 자, 그럼 다시 수업 시작하겠다. 자, 일 교시 수업 시작한다.
아, 숫자나 문자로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아, 공부하기 싫다. 아, 수업하기 싫어. 이거 뭐야? 맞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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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았고. 아, 너무 어려워.
아, 뭐였지? 아, 모르겠어, 나.
어려워.
그래! 학원을 탈출하자! Let the rebellion begin! 첫째, 보복이다. 갤럭지, 잼민이, 몰펭귄, 너희 뭐하니?
어, 서, 선생님, 저 기침이. 선생님, 저는 아침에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아파요. 선생님, 저는 입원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다녀오렴.
야,
안 돼?
어,
내가 좀 해볼게.
안 되는데?
우리 셋이 한번 해보자. 사건은 한 시간 전으로 흘러간다.
나가자! 현관문으로! 어, 야, 너 오늘 너무 진짜 나 오늘 매트 보는 사람 있어 진짜 거야 진짜.
어, 거기 매트다, 매트 벗으면 당신 남아서.
야, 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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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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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상 위상 어 위상 위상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 만들어. 저희 그럼 갑니다. 안녕. 안녕. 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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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식이 있어?
와우.
없어. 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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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식이 있네.
뭐요?
잡혔잖아. 근데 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넌 나한테 도망갈 수 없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청소는 엄청 많이 하신다는 아주 많이?
어? 그러고 보니까 립서는 어디 갔냐? 아, 아주머니가 무서워서 가버렸어. 자, 우리 딱밤 대결하자. 가장 적게 맞은 사람이 지는 거야.
아, 오늘 심판이다. 아.
오, 저것을 보니 아주머니 쓱!
그럼 다음 케놀세 퀴즈야. 내가 내는 퀴즈를 맞추면 돼. 갤럭시 몰팽이 나와! 참고로 지면 딱볼 한 대야. 조회수가 가장 많은 영상은?
정답! 칩차파 클로빙!
땡! 정답은 못 잡는 애까지 기업은행이다. 지면 한 대였지만 난 아주머니 있기 때문에 백 대 예약이요. 내가 간다. 그래, 지면 오십 대다. 계산 금지.
뭐요?
그래! 우리가 아주머니를 복수하자! Let the rebellion begin!